자, 빅다이는 두껍기 때문에 이 스탠드 다 빼주고 다 빼셔야 돼요, 얘는. 여기 부분이 이만큼이 칼날이 들어있어요, 이만큼이.
음.
그래서 하드보드도 뚫리고 두꺼운 마분지 정도 되는 그런 종이를 충분히 뚫리긴 하는데, 요거는 손잡을 때 여기 꾹 누르거나 그러면 안 돼요. 칼날이 안에 칼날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손 조심하셔야 되고, 요 부분이 커팅이 되는 거니까 요렇게 종이가 넣고 얘를 요렇게 투명판과 투명판만, 플랫폼 필요 없고 플랫폼하고 두께가 똑같기 때문에.
음. 네.
근데 이제 오랫동안 커팅을 하면 칼날이 좀 눌릴 수가 있어서 만약에 커팅이 잘 안 되면 종이를 한두 장 정도 더 넣고 커팅하면, 가죽은 너무 많이 자르면 이게 눌려서 많이는 못 자르기는 해요.
음. 음.
그래서 요렇게.
음.
그래서 요런 종이를 우리는 이걸 가지고 색깔을 조금 다르게 해서 꽃을 만들어 볼게요. 색깔이 똑같은 종이일 때는 요런 잉크를 이용해서 색깔을 조금 다르게 할 수 있어서 그걸 한번 보여줄게요. 이렇게 색깔을 넣어줘야 꽃이 좀 더 입체감도 느껴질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종이가 이 색깔밖에 없다 그러면 잉크로 충분히 다른 색깔의 종이를 만드실 수 있어요. 원래 색깔은 요거였지만 잉크로 내가 이렇게 색깔을,
음.
아무래도 색깔이 조금 진해서 약간 부드러운 느낌의 뭐 그런 걸 원하신다 그러면 distress 그냥 잉크를 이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색깔을 뒤편에도 살짝, 어차피 우리가 구겨줄 거라서 뒤에는 남아있는 거 정도만 해서, 그리고 종이를 자르면 이런 부분들이 약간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보일 수 있어서 inking을 해주면 조금 더 이런 식으로 딱 채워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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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아, 여기 하얗게 보이면 약간 아마추어 느낌.
그럼 이렇게 약간 색깔을 좀 다르게 끝에만 종이 색깔 좀 그대로 나오게 이런 식으로 가운데 넣고 입체감을 주시고, 이런 것들은 이런 픽을 이용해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음. 음.
해서 이렇게 넣고, 이거를 풀로 붙여도 되고요. 글루건을 하셔도 되고, 근데 저는 이번에는 그냥 팀홀츠에서 나온 아일렛을 사용할 거예요.
써도 되고.
브래드.
음,
그래서 가운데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뚫고 제일 작은 거부터 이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요.
음.
넣고 그 다음에 순서 요거 하면서 손으로 이렇게 꽃을 조금 입체적으로 만져주고 여기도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여기를 우리가 손으로 하시면 가끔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픽을 이용해서 이렇게 살짝 해주시면 이렇게 벌어져요. 그 다음에 눌러주시면 해주시고, 우리가 아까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다시 한번 모아서, 종이가 너무 얇은 종이를 커팅을 해서 사용을 하면 이게 종이가 이렇게 하다가 찢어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꽃은 이렇게 좀 모아주셔도 돼요.
누른다고. 다시 모아주고. 음,
이렇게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자기네들이 시간이 지나면 또 펼쳐지기도 하고, 조금 더 모아주고 싶으시면 힘을 더 모아서 이렇게 모아주시면 돼요.
음, 음,
이렇게 하면 예쁜 꽃이 돼요.
음.
우리는 꽃을 이렇게 해서 붙일 거예요.
포인트로.
이렇게.
됐네.